책 안 읽는다고 정신적 허기를 느끼진 않아요. 근데 책 읽었을 때 느끼는 그 충만함, 정말 좋은 책을 읽었을 때 충만함은 다른 걸로 대체할 수가 없어요. 읽지 않으면은 영상 그 파편만 잔뜩 있는 그런 머리가 돼요. 그런 것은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. 이미지만 쌓여 있는 거지. 글보다는 오히려 저는 그림이 더 박력이 있어 더 좋았어요. 책이 담고 있는 메시지라고 하는 것이 수박 한 덩어리가 나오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수고와 노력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. 수박이 맛있는 계절 여름이죠. 8월 20일까지 수박 끝물이 끝나기 전에 위드북 캠페인 꼭 참여해주세요. 고맙습니다.